안녕하세요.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이천십칠 년식 올뉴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. 자, 이거 어, 한 달 전인가? 그때 그냥 부산에서 그냥 바로 이거랑 비슷한 거 바로 구매해 가신 그 우리 구독자분이 계셨는데요. 완전 무사고에다가 풀옵션이에요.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입니다. 또 제일 우리 구독자분들 제일 좋아하는 흰색 바디에 안에 까멜 시트, 브라운 시트가 있는 그런 카니발입니다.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. 자, 이 차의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. 이 차의 가격은 이천구십만 원입니다. 이천구십만 원. 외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진짜 싼 거예요. 이거 신차가 진짜 엄청 비싼 건데. 라이트, 본네트, 범퍼 깨끗하고요. 타이어, 타이어 많이 살아 있습니다. 휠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, 뒷문, 뒤 휀다 깨끗합니다. 아주 깨끗하고, 자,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 있습니다. 뒤에 타이어 많이 살아 있고 휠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. 자, 트렁크, 뒷범퍼. 아, 번호도 좋다. 칠칠칠. 그리고 오른쪽 뒤 휀다, 뒷문, 앞문, 사이드미러, 앞에 휀다까지. 아, 문콕 없이 진짜 깨끗합니다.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아요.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고 옵션도 풀옵션이에요. 그래서 분명히 금방 팔릴 것 같아요. 내부의 옵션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십시오. 까면 시트예요. 까면 시트. 이렇게. 까면 시트, 여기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, 까면 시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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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시트입니다. 삼 시트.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, 차선 이탈 방지, 그리고 측후방 센서 이백이십 볼트도 있네요. 스마트 키죠. 버튼 시동 있고요. 룸미러 하이패스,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. 이 블랙박스 새 거예요, 새 거. 뜨지도 않았어. 내비게이션, 내비게이션, around view, 후방, 전방 카메라 작동 다 잘 되고요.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. 풀 오토 에어컨에 밑에 보면은 양쪽 통풍 열선 시트, 그다음에 핸들 열선 시트도 있고요. 주차 보조 시스템에 센서죠. 그리고 이 카메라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크루즈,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. 키로수는 십이만 오천삼백칠십이 킬로미터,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탔어요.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탔어도 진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옵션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분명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뒷자리도 이 열 열선 잘 되고요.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, 자, 깨끗하잖아요. 안에도 이렇게 깨끗하고, 이 천정도 깨끗하고, 이쪽 커튼도 있어요. 예. 커튼도 있고 이쪽도 커튼도 있어. 예, 삼 열까지 앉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괜찮잖아요. 좁지 않아 전혀. 뒤에도 커튼도 있고 다 아주 진짜 차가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진짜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. 아, 전동 트렁크는 오토 슬라이딩, 그리고 전동 트렁크. 아, 좋습니다. 사 열은 이렇게 접어놨고요. 안에 공간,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고, 인원을 태우기 위해서는 또 빼서 세 명까지 앉을 수 있으니까 좀 좁더라도 세 명까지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자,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좋다. 카니발은 정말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진짜 제격인 차죠. 저 또한 아이 셋을 키우면서 이 차를 타고 있는데 전혀 뭐 불편한 거 없습니다. 뭐 차가 커서 뭐 주차할 데가 없다는 이런 건 없어요. 다 있어요. 찾으면 다 있고 전혀 뭐 불편한 적이 없었습니다, 저는. 그리고 뭐 엔진도 굉장히 튼튼하고 뭐 고장, 장고장이 없었어요. 돈 들어간 게 별로 없었어요. 정말 칭, 칭찬해 줄 만한 차고요. 자신 있게 추천드린 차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많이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이천십칠 년식 올뉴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. 옵션이 다 달렸어요. 여기에 넣을 수 있는 옵션 썬루프 빼고 다 넣었습니다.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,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, 측후방 센서, 차선 이탈 방지, 그 다음에 자동 제어 장치, 크루즈 컨트롤, 스마트 키 있었고요. 룸미러 하이패스, 내비게이션, around view, 양쪽 통풍 열선, 풀 오토 에어컨, 핸들 열선까지, 그리고 이 열에 열선까지 있었죠. 오토 슬라이딩과 전동 트렁크까지. 십이만 킬로 된 이 올뉴 카니발을 제가 이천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싸다, 정말 싸.